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과 캐나다, 일본 등 쉰여덟 개 나라가 자의적 구금을 반대하며 이를 중단할 것을 촉구하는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 선언에 동참한 국가들은 한 목소리로 국가 간 외교에서 지렛대로 활용하기 위해 자의적 구금을 하려는 시도를 규탄한 가운데 미국은 이런 행위는 국제사회에서 더 이상 용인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오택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이유, 일본, 캐나다 등 오십팔 개 국가 외교부는 십오 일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자의적 구금 실태를 규탄하며 이를 중단할 것을 촉구하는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여덟 개 항목으로 구성된 이번 국가 간 자의적 구금 반대 선언은 특히 외국인에 대한 자의적 구금을 정치적인 목적으로 국가 간 외교에서 거래 방안으로 활용하려는 것은 국제인권법에 위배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자의적 체포, 구금, 선고 등은 각국의 우호적 협력과 국제여행, 무역, 상업뿐만 아니라 국제 분쟁에 대한 평화로운 해결 책임을 약화시킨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각 나라들이 가혹한 상황에 처한 구금과 변호인 접근 거부, 고문 그리고 다른 모욕적인 대우나 처벌을 예방하고 끝낼 수 있는 구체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Many countries who are endorsing and promoting the declaration do so because they recognize that their own citizens could be subjected to this type of treatment, and too many already are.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자의적 구금은 극악무도한 행위라고 비판하면서 자의적 구금에 반대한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선언에 대한 폭넓은 지지는 역사가 자기 이익만을 위한 법의 정치적 도구로서의 이용이 아닌 인권과 법의 편임을 분명하게 보여준다고 덧붙였습니다.
But some countries still do it, and we as a global community have to stand against it. It's time to send a clear message to every government that arbitrarily detains foreign nationals and tries to use them as leverage. This will not be tolerated by the international community.
이번 선언은 캐나다가 주도했는데 중국과 러시아, 이란, 북한에 의한 자의적 구금 실태에 대한 우려가 이번 선언의 계기가 됐다고 캐나다 관계자를 인용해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실제로 북한 정권의 자의적 구금에 의한 미국인 피해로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 구금됐다가 일 년 오 개월 만에 혼수 상태로 석방된 후 사망한 미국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와 지난 이천십이 년 북한을 방문했다가 이 년 동안 구금된 선교사 케네스 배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가운데 많은 언론들은 캐나다의 이번 선언 발표가 중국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팔 년 중국 통신업체 화웨이사의 재무 책임자이자 창립자의 딸인 멍완저우가 미국의 이란 제재 사항 위반 혐의로 캐나다에서 체포돼 억류된 직후 캐나다의 전직 외교관인 마이클 코브릭과 사업가인 마이클 스페이버가 중국에서 붙잡혀 감금된 뒤 재판을 받고 있는 사실을 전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오택성입니다.
북한이 미국에 요구하는 종전선언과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 종식은 주한미군 철수와 한반도에 대한 북한의 통치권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전 미국 국방부 고위관리가 밝혔습니다. 전임 트럼프 행정부에서 국방부 대북 특별보좌관을 역임하고 지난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 일 차 미북 정상회담에 국방부 대표로 참석했던 앤서니 홈즈 전 특보는 십오일 일본 니케이 신문 기고문을 통해 협상 당시 북한으로부터 자신이 직접 들었다며 북한은 주한미군 철수와 한반도 내 북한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을 종전선언과 대북 적대시 정책의 종식으로 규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북 정책 재검토 작업을 진행 중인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에 대한 황금 양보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위험한 주장을 무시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홈즈 전 특보는 황금 양보주의자들은 북한 정권이 지난 삼십여 년 동안 무언가를 하기 전에 일방적이고 기약 없는 선양보 조치를 북한에 제공하도록 전 세계를 설득하려 했다면서 북한의 구체적 조치 전 선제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양보를 주장하는 접근법을 멀리해야만 올바른 대북 정책의 검토가 달성될 수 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최대 무역국인 중국과의 무역이 지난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난 가운데 다른 나라들과의 무역 역시 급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국경 봉쇄 영향으로 추정되는데 앞서 공개된 중국과의 무역처럼 북한의 대외 수입액 감소가 두드러진 점이 주목됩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 세계 무역 현황을 보여주는 국제무역센터 아이티씨 트레이드맵 자료에는 십오일 현재 모두 열세 개 나라가 지난해 북한과 무역을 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아이티씨에 따르면 북한의 이들 열세 개국과의 무역 총액은 이천십구 년 삼천오백십육만 달러에서 이천이십 년엔 천삼백구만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강도 높은 국경 봉쇄 조치가 취해진 지난해 이들 나라들과의 무역액이 전년도에 비해 약 삼분의 일 수준으로 하락했다는 의미입니다. 수출과 수입을 구분해 살펴보면 북한의 대외 수입액이 수출액 하락폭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북한의 이들 나라들로의 수출액은 이천십구 년 팔백삼십육만 달러에서 이천이십 년 팔백육만 달러로 약 삼십만 달러, 약 사 퍼센트 낮아졌지만 수입액은 이천십구 년 이천육백팔십만 달러에서 오백이만 달러로 내려앉아 약 팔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나라별로는 이천십구 년 북한이 천구백팔십오만 달러의 수입액을 기록했던 브라질이 지난해 구만 삼천 달러로 하락하면서 가장 큰 폭으로 떨어진 나라로 기록됐습니다.
그 밖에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스위스 등이 큰 무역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반면 아프리카 국가인 모잠비크는 전년도보다 약 백십삼만 달러 많아진 사백칠십일만 달러의 무역액을 기록해 북한과의 무역 규모가 오히려 늘었습니다. 이번 열세 개 나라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북한의 최대 무역국인 중국은 이미 자국 해관 총서 자료를 통해 북한과의 무역 규모가 크게 하락했다는 사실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해관 총서에 따르면 지난해 북한과 중국의 무역 총액은 오억 삼천구백오만 달러로 전년도인 이천십구 년에 이십칠억 팔천구백일만 달러에 비해 약 팔십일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북한이 추가적으로 국경 봉쇄를 강화한 시월 이후 북중 무역은 월 백만 달러대에 머물며 사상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들은 북한의 국경 봉쇄 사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한 경제적 피해를 안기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Now, this year, last twelve months, there's been very little in the way of North Korean imports. And since those are mostly uh, consumer goods, they're really devastating the, uh, the public.
북한의 대외 무역액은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핵과 미사일 개발 실험에 따른 국제사회 대북 제재로 인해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하락한 북한의 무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나면서 연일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해 북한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척 헤이글 전 미국 국방장관, 말콤 리킨드 전 영국 외무상, 이보 달더 시카고 국제문제연구소 회장 겸 전 북대서양조약기구 미국 대표는 경색된 한일 관계 때문에 수년간 중단됐던 일본, 한국과의 삼자 공조체제 구축을 재추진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아시아 핵기획그룹을 창설해 호주, 일본, 한국의 참여를 이끌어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이들은 십이일 미국의 유력 외교안보 전문지인 포린 어페어스에 동맹의 핵무장과 차기 확산 위협 예방법이라는 제목의 공동 기고문을 내고 비확산 체제에 대한 동맹들의 셈법이 변하고 있다며 이같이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또 아시아 내 미국의 확장 핵 억제력의 약화를 지적하면서 특히 한국과 일본이 핵무장을 고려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에 대해 거듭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세 사람은 앞서 미국과 한국, 일본, 호주, 유럽 등의 전직 외교안보 고위 관리들이 바이든 행정부에 제안하고 지난 십일일 공개한 아시아 핵기획그룹 창설 제안 보고서 작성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연방법원이 북한에 대한 소장 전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북한 억류 피해자 케네스 배씨 측에게 우체국을 통해 직접 소장을 발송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소송을 담당하고 있는 워싱턴 디씨 연방법원의 에밋 G 설리번 판사는 십이일 법원 사무처가 배씨 측 변호인이 우체국을 통해 소장을 송달하는 것을 허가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설리번 판사는 이번 명령문에서 법원 사무처가 배 씨 측이 우체국으로 향하기 전 소장이 담긴 우편물을 검토한 뒤 밀봉을 하도록 했으며 변호인 또한 우체국을 통해 소장을 보냈다는 것을 확인하는 접수증을 법원 사무처에 제출해야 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앞서 북한에 이 년 넘게 억류됐다 풀려난 배 씨는 지난해 팔월 북한 억류 당시 정신적, 신체적 고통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며 북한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 사무처는 페덱스 등을 통해 평양 외무성으로 보낸 배 씨의 소장이 반송됐다는 사실을 전했으며 이후 배 씨 측은 법원 사무처에 우체국을 통한 소장 전달을 요청했지만 법원 사무처는 이를 거부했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